안녕. 오늘은 어떤 걸 공부해 볼까요? 자, 오늘은 로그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자, 로그를 한번 적어 볼게요. 로그 A의 B라고 적을 수 있죠. 이렇게 밑에 쓰인 A를 밑이라고 해요. 로그의 위에 쓰인 걸 우리는 진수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로그의 성질은 중요해요. 이렇게 밑은 성질이 몇 가지가 있을까요? 그렇죠? 두 가지가 있죠? 진수의 성질은 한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밑성질과 진수 성질을 같게 외워놓으면 쉬워요. 자, 밑성질은 어떻게 되죠? 그렇죠? A는 영보다 크다. 진수 성질도 밑성질하고 같으니까 B는 영보다 크다. 그럼 나머지 하나의 밑성질은 무엇일까요? 자, 밑성질은 진법과 관련이 있다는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숫자는 몇 진법이죠? 그렇죠. 십진법을 주로 쓰죠. 자, 그러면 물어볼게요. 진법 중에 가장 작은 진법은 몇 진법이죠? 오진법도 있고 삼진법도 있고, 그렇죠. 이진법이 가장 작은 진법이죠. 그러니까 A는 일이 아니라고 쓰는 거예요. 일진법은 없죠? 자, 다시 로그를 써볼게요. 로그 삼의 오, 로그 이의 삼. 자, 이거는 어떻게 읽죠? 그렇죠? 로그 삼의 칠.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자, 어때요? 밑은, 로그의 밑은 로그로 쓰여진 G보다 조금 낮게 적어야죠. G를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에다 적어야 돼요. 이건 어때요? 로그, 자, 로그, 로그, 그렇죠. 가운데에 쓰인 로그 삼의 오라고 적은 게 일반적으로 로그를 쓰는 바른 방법이에요. 이거는 진수에 지수가 더 붙은 거고, 이 친구는 글쎄요, 좀 애매하죠? 자, 다시 써볼게요. 로그 삼의 십, 밑과 진수는 확실하게 써주는 게 좋아요.